너도 새해 목표가 알찬 학교 생활이야? 오케이. 자, 그럼 일 분만 말할 테니까 내 말 잘 들어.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 사 번처럼. 우리 학교 시설 되게 편해? 아니야. 학교 행사 많이 즐겼어? 아니야. 편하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학교를 다니려니 당연히 피곤하고 힘들지. 근데 그걸 바꾸지도 않고 몇 년 더 다니려면 누구라도 지치고 힘들지 않겠어? 올해부턴 남부럽지 않은 학교 시설에서 잊지 못할 즐거운 추억만 만드는 거야. 사 번이랑 등하굣길, 점심시간, 야자시간에 틈틈이. 그리고 절대 복잡하게 고민하지 마. 쉽게 뽑아야 학교 생활도 알차게 한다. 사 번이랑. 원하는 핵심 공약에 네 의견 추가해가면서 다니고 싶은 학교 만들어 나가는 거야. 툭툭. 그럼 어느 날 아, 학교 너무 즐겁다 가 저절로 툭 나올 테니까. 진짜 학교 생활에 필요한 회장을 뽑아. 사 번처럼. 야, 너도 사 번 뽑으면 할 수 있어. 안녕하십니까. 전교회장 후보 기호 사 번 배은솔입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공약은 모두 창체부장 선생님, 학생부장 선생님, 교장 선생님과의 면담을 거쳐 실현 가능성을 입증받았습니다. 공약은 총 세 가지 프로젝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째, 우리가 만드는 우리 학교 환경 개선 프로젝트입니다. 여러분, 화장실에 갔다가 악취 때문에 인상을 찌푸리며 나왔다거나 급하게 화장실에 갔는데 휴지가 없어 교실로 돌아왔던 기억 한 번쯤은 있지 않으신가요? 위생용품 및 휴지 비치, 악취 제거를 비롯해 적어도 일 년간은 여러분의 쾌적한 화장실 사용을 책임지겠습니다. 또 각 층에 있는 스터디 카페 및 휴게 공간에 공용 프린터기를 비치하고 보드게임 및 충전기를 비치하여 여러분의 완벽한 스라베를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 내 추억을 돌려줘 일상회복 프로젝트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금까지 체육대회도 한번 해보지 못했고 축제도 온라인으로 즐겨야 했습니다. 따라서 상수콘 재개최, 축제 반별 부스 운영, 수능 이후 고삼 졸업여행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곧 일상으로 돌아가기에 부담없는 상황이 온다면 모두 함께 모여 웃고 즐길 수 있는 이전의 평범한 일상, 소중한 추억을 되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셋째, 생기부까지 완벽하게 학업 진로 프로젝트입니다. 좋은 환경에서 좋은 추억을 쌓으며 좋은 학업 활동도 보장해드리기 위해 상인 진로 학술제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외에도 매점 재오픈, 와이파이 비밀번호 공개, 학생 참여 시험 시간표 제도 등을 약속드리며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편이 되어 학생과 학교의 소통에 가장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기호 사 번 배은솔 기억하고 꼭 뽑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